2025년 을사년 원숭이띠에게는 금전적 기회와 도약의 해가 될 특별한 한 해가 예고됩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하고 다재다능한 성격으로 빠른 판단력과 기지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특히 2025년은 원숭이띠가 가진 창의성과 적응력을 최대한 활용해 금전적으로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역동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성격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실현할 때 큰 성과를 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월생이 2025년에 가장 큰 금전적 행운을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원숭이띠의 2025년 금전운과 태어난 월에 따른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천간 을과 지지, 사로 구성되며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목은 성장과 확장을, 화는 성공과 열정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기운은 원숭이띠의 재능과 실행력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태어날 때부터 양손에 금전을 쥐고 태어난 원숭이띠 베스트 월생 3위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3위는 성장과 추진력을 겸비한 6월생입니다. 6월생 원숭이띠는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월생으로 2025년에는 안정성과 함께 지속적인 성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나 장기적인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6월생의 대표적인 예로는 배우 유동근이 있습니다. 그는 꾸준한 연기 활동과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는데요. 2025년에는 유동근처럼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활용해 금전적으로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걸음씩 계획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계획을 철저히 세워 실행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양손에 금전을 쥐고 태어난 돼지띠 다음은 안정성과 성과를 동시에 이루는 8월생입니다. 8월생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이 강한 월생으로 재정적 안정과 함께 새로운 기회를 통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투자나 사업 확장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8월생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개그우먼 이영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유쾌한 매력과 강한 존재감으로 대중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2025년에는 이영자처럼 자신의 개성과 노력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금전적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변화에서 시작된 도전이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태어날 때부터 양손에 금전을 쥐고 태어난 돼지띠 대망의 1위는 바로 11월생입니다. 11월생 원숭이띠는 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월생으로 2025년에는 금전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에 성공할 수 있는 해입니다. 11월생은 뛰어난 직관력과 적응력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11월생의 대표적인 예로는 배우 김소연이 있습니다. 그녀는 깊이 있는 연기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꾸준히 사랑받는 배우인데요. 2025년에는 김소연처럼 자신의 재능을 믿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면 금전적으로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감을 믿고 과감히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직감을 믿고 과감히 도전해 보세요. 혹시 베스트 3에 포함되지 않아 실망하거나 서운한 마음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원숭이띠의 모든 월생은 저마다 특별한 금전운과 성공의 기회를 품고 있습니다. 베스트 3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를 잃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잠깐, 왜 특정 월생의 금전운이 더 좋게 평가되나요? 사주명리학적으로 특정 월은 해당 띠와 오행의 조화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금전운이나 기회의 흐름이 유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원숭이띠의 경우 목과 화 기운이 강한 월생이 특히 유리합니다. 베스트 3에 포함되지 않은 월생은 기회가 없나요? 절대 아닙니다. 원숭이띠의 모든 월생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금전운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월생이든 고유한 강점과 잠재력을 활용하면 2025년의 금전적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2025년에 어떤 분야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을까요? 원숭이띠는 창의성과 적응력을 바탕으로 예술, 기획, 마케팅, 기술 개발, 무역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나머지 월생들의 숨겨진 강점과 맞춤형 조언을 통해 여러분만의 성공 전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1월생 원숭이띠는 토의 안정적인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2025년에는 장기적인 계획과 안정성을 중시한 투자에서 금전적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리스크를 줄이며 꾸준히 실행해 보세요. 2월생 원숭이띠는 목의 성장 기운이 돋보입니다. 창의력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술적 활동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행하면 금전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3월생 원숭이띠는 목의 기운이 강하며 대인관계에서 금전적 기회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협력과 네트워킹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금전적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4월생 원숭이띠는 목과 화가 조화를 이루며 팀워크와 리더십을 발휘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협력 프로젝트나 조직 내 리더 역할을 통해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이끌어보세요. 5월생 원숭이띠는 화의 에너지가 강하지만 과도한 경쟁을 피하고 균형 잡힌 계획이 중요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팀워크를 통해 안정적인 금전적 성과를 낼 수 있는 해입니다. 7월생 원숭이띠는 화호와 금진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대인관계를 통해 예상치 못한 기회를 얻거나 협력을 통해 금전적 성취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임이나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9월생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이 강해 안정적인 재정 관리와 실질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기존의 자산을 점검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0월생 원숭이띠는 금과 화의 조화를 이루며 창의성과 실행력을 바탕으로 금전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시장이나 분야를 탐색해 도전해 보세요. 12월생 원숭이띠는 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직관력과 통찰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예상치 못한 횡재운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작은 투자라도 신중히 검토하고 기회를 잡아보세요. 2025년은 원숭이띠에게 금전적으로 도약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선 명확한 전략과 실행력이 필요합니다. 다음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첫째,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작은 성공을 쌓아가세요. 원숭이띠는 창의성과 추진력이 강점이지만 종종 목표가 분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번에 여러 일을 벌이기보다는 우선순위를 정하고 단계적으로 목표를 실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사람들과의 협력과 네트워킹을 강화하세요. 2025년은 대인관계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높은 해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 프로젝트나 공동 투자와 같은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협력은 곧 성공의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셋째, 변화와 도전에 유연하게 대응하세요. 원숭이띠는 적응력이 뛰어나지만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2025년에는 변화가 곧 기회라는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환경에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세요. 예를 들어 기존의 업무 방식이나 투자 방식을 재점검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수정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강점을 믿고 끊임없이 발전하세요. 원숭이띠는 다양한 재능을 지니고 있으니 이를 금전적 성공과 연결 지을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올해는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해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2025년은 여러분이 빛날 수 있는 해입니다. 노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 금전적 풍요와 성취감을 모두 잡으시길 바랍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대운을 잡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서 앞으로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